안녕하십니까, 장편한외과 엉덩이대장 이성근입니다. 자, 벌써 일곱 번째인데요. 가장 버라이어티한 코스가 몇 코스냐? 저는 사실 피디님이 이 질문 해주기만을 기다렸습니다. 구 코스죠, 구 코스. 저 너무 좋아합니다. 올레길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지만 올레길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이 너무 밋밋하다, <laughs> 너무 재미가 없다, 너무 이지한 거 아니냐 그러는데 구 코스를 한번 가보십시오. 그런 말 쏙 들어가십니다. 거의 산행하는 기분이고요. 몇 킬로냐면 육 킬로미터입니다. 육 킬로미터인데 몇 시간 걸리는 줄 아세요? 세 시간에서 네 시간 걸립니다. 자, 생각해보세요. 우리가 빠른 속도로 걸으면 통상적으로 시속 사 킬로미터를 걷거든요. 근데 천천히 여유있게 걸어도 시속 삼 킬로미터를 걷는다고 쳐도 육 킬로미터인데 네 시간 걸린다. <laughs> 이거는 힘들다는 겁니다. 산악하는 기분입니다. 구코스의 월라봉이라는 곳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올라갔다가 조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조금 내려갔다를 반복하는데 제주 올레길에 익숙하다 보면 구 코스 걷다 보면 아, 왜 이리 힘들어, <laughs> 너무 힘들어, 이렇게 얘기들을 하시죠. 근데 구 코스 되게 좋아요. 구 코스 시작점이 대평리잖아요. 그 대평리가 시에서 내려오신 많은 분들이 거기에 정착하시고 게스트하우스하고 숙박시설하고 식당하고, 거기가 대평, 큰 평화. 진짜로 대평리가 되게 평화롭습니다. 거기에 시작이 몰질이라고요. 옛날에 말이 내려오던 길 위에가 박수기정이거든요. 옛날에 뭐 몽고시대, 예, 고려시대 때 큰 목장이 있었대요. 몰길에 그 위에서 박수기정에서 거기 내려와서 이제 배에 실어서 가는 그 박수기정을 지나서 월라봉까지 가는 그 길이 참 멋집니다. 월라봉이 생각보다 높지는 않은데요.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하다 보면 어떨 때는 여, 여름에 가시면 원시림 속에 걷는 기분도 좀 들고요. 제주올레길 걸으면서 땀 별로 흘리는 곳이 잘 없는데요. 구코스 가시면 땀이 좀 납니다. 구코스는 완전 사색을 <laughs> 위한 길은 아니죠. 버라이어티한 길이기 때문에 산 좋아하시는 분들이 산 정상에서 만끽하는 그런 성취감, 희열 이런 것들을 월라봉에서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거기 밑에가 또 되게 이쁜데 거기는 제주올레길 코스로는 안 나와 있는데요. 안덕계곡도 되게 좋은데 새길로 세면 안 되니까요. 안덕계곡 소개는 빼고 음. 화순 금모래 해변에서 마무리가 됩니다. 육 킬로미터로 짧지만 버라이어티한 구 코스. 제가 다섯 번째로 좋아하는 코스고요. 제주올레길이 좀 밋밋하다는 생각이 들고 활동적으로 액티비티하게 걷고 싶다고 하면 제가 찾는 곳이 구 코스였습니다. 제주올레길 소개하다 보니까 너무 시간 가는지 모르겠어요. 사실 스물여섯 개 코스 사백이십오 킬로미터가 다 좋습니다. 아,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코스가 너무 많은데 어쩔 수 없어요. 여기까지 하고요. 장편한외과 엉덩이대장 이성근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